요즘 유튜브에서 할인영상들 많이 보실텐데요. 문제는 공개된 할인금액은 잘못된 정보들이 많습니다. 공식 들러도 아닐 뿐더러 과장된 정보로 일단 연락오게 해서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 진행한 곳들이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 상 중개업체들이 말한 할인과 재고정보가 공식 들러가 알려준 정보와 많이 달랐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각 들러차별 공식 들러마 있으며 이분들이 직접 상담해드리니 정확한 정보만 안내드립니다. 미니 8월 프로모션 말씀드리겠습니다. 추가 할인 조건은 모델별로 다르기 때문에 문의시면 하나하나 비공식 최대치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자동차 보험료 지원 100만 원과 재구매 프로모션은 차종에 따라서 100에서 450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운용 리스를 이용하실 경우 위약금 및 수수료 면제 혜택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운전자 보험 1년 무상 지원 가능하고요. 차량 따라 다르지만 1.99% 초저금리 상품도 가능합니다. 어떤 종류의 딜러인지에 따라서 할인 금액은 물론이고 재고를 찾아주는 능력까지 완전히 다릅니다. 할인 조금 더 받는 것보다 훨씬 도움되는 얘기를 지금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수입차 할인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브랜드별로 가장 위에 코리가 있습니다. 딜러사는 가맹점이라고 이해하시면 편하시고요. 코리아에서 배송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내려가게 되고, 각 딜러사에서 매달 프로모션이 만들어지고 판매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취합해서 중개업체 역할을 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그리고 이 중개업체가 광고업체에 비싼 광고비를 써서 유튜브나 네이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중개업체를 조심해야 할 부분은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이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고객님께는 A. 들러사가 가장 유리한 상황이라도 A. 들러사보다 B. 들러사가 마진이 좋으면 B. 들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반드시 할인의 원천인 공식들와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딜러사별로 모든 공식 들러분들이 전부 제휴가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광고 대행사나 프리랜서 딜러, 에이전시 업체가 아니라 공식 딜러사 소속의 공식 딜러분들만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들러사별로 가장 실력있는 딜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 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후 내용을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